좋은 아침, 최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좋은 아침 매주 금요일마다 함께 했었던 네, 교회학교 회복 프로젝트 별다줄 오래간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이분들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자, 뭐 가장 먼저 탁은아 피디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탁은아입니다.
네, 자, 그리고 송명진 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자, 이정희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정입니다.
네, 자, 다들 잘 지내셨죠?
예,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아, 학교 상황들은 또 어떠신지?
학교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구월 일일자로 근무지가 바뀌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십이 년 반 근무하던 경북예상에 있다가 이제 대구제일고등학교 교목으로 이제 삼 일 출근했습니다.
네. 네. 아하.
요즘 애들 말로 뽀시래기.
신입생입니다. 신입생.
<laughs> 아, 신입생.
아직 학교가 낯섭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자, 이정희 목사님은, 이정희 목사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저는 잘 지냈습니다. 근데 이 방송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네, 처음 온 것 같고 또 고향에 온 듯한 느낌이 조금 죄송합니다.
네. 예. 음. 네, 뭐, 뭔 얘기인가요? 처음, 처음 거 그래요?
<laughs> 고향에 처음 오셨네요.
아, 고향에 처음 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세 분과 함께 오늘도 재미나게 좀 진행을 할 텐데, 자, 시작하면서 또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도 이 아침에 같이 듣고 계시는지 문제를 한번 좀 내드리고 출석 체크 좀 해봐야 되겠죠. 자, 문제를 먼저 하나, 첫 번째 문제를 송 목사님께서.
아, 예, 알겠습니다. 문제 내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상한 이것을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상한 김밥, 이 번 상한 갈대, 삼 번 상한 우유, 사 번 상한 생선.
네. 자, 이 중에서 <laughs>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문제 어렵습니다. 예. 다 상했네요. 예.
네. 자, 정답이 뭘지. 하나님께서는 상한 이것을 꺾지 않는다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이것은 무엇일지. 자, 일 번 상한 김밥, 이 번 상한 갈대, 삼 번 상한 우유, 사 번 상한 생선 중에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아시는 분은 어디로 연락 주시면 될까요?
네, 샵 영일구일 우물정 영원구원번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구 극동방송 카카오톡 친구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네. 자, 이 그 말씀이 성경 어디에 나오는지 목사님께 여쭤보려고 했는데 목사님들 두 분 다 저를 보지 않고 계셔가지고. <laughs> 네. 네. 자, 혹시 청취자들께서 아, 이 성경 말씀이 성경 어디에 나오는지 아시는 분들은 연락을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두 분이 지금 회의하고 있어요. 이게 성경 어디에 나오더라. <laughs> 자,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천오백오십오 번이 정답을 알고 계시네요. 자, 삼천구백사십사 번도 이렇게 연락 주셨죠?
보기가 너무 재밌어요 하시면서 정답 보내주셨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연락 주시죠. 이 아침에 특별히 금요일은 자녀들이 함께하고 있는 사진들을 보내주시면 그러면 이제 보통 선물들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아, 그 사진도 좀 보내주시고, 자, 그리고 정답도 같이 맞춰주시죠. 뭐 힌트 좀 주신다면, 네.
이 목사님?
아, 네.
네, 네.
아니, 이 보기를 보니까 꺾을 수 있는 건 한 개밖에 없네요.
<laughs> 아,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첫 번째 것도 꺾을 수
아, 그래?
예.
있는데요?
아,
네, 네 번째 것도 꺾을 수는 있어요.
어. <laughs>
와,
그렇지 않나요? <laughs> 아, 한 번 안 꺾어보셨구나.
죄송합니다.
음, 어.
네, 제가 꺾어본 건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예, 꺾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예.
다들 먹는 거라서, 다 나머지 거 다 먹을 수 있는 거라서 꺾을 수 없었,
네.
아, 근데 보통 김밥도 누가 달라고 하면 꺾어서 주잖아요.
네. 저는 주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예.
<laughs>
제가, 예.
음식을 나눠, 음식을 나눠 먹는 게 아니고, 네.
아, 역시 목사님.
<laughs> 네, 제가 힌트 하나 드릴게요.
<laughs> 아, 예, 예.
다른 거는 먹으면 배 아파요.
어?
다 배가 아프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아니, 예.
아니, 보통 이 정답은 먹진 않잖아요.
먹지 않지만 이것도 먹으면 배가 아프죠.
<laughs> 그런가요?
어,
<laughs>
네.
드셔보셨습니까?
안 먹어봤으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그런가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별걸 다 먹어봤네요.
<laughs> 자, 네.
별다 줄입니다. <laughs>
예, 청취자들이 맞히실 수 있는 힌트를 저희가 드려야 되는데. 자, 어우, 뭐 문자창이 뭐 계속해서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구미에서 듣고 계신 이공팔팔 번님.
네, 샬롬 구미에서 듣고 있어요 하시면서 정답 보내주셨습니다. 아, 또 송 목사님 방송에서 목소리 너무 반갑다고 구칠칠삼 번님도 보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권은희, 예.
누구시죠? 예.
모르시죠?
예.
네, 이분도 송 목사님 잘 모르실 것 같아요. <laughs> 자, 권은희 님도 연락 주셨어요.
네, 정답 보내주시면서 오늘도 코로나십구가 빨리 이 나라에서 종식될 수 있게 기도합니다 하셨어요.
네.
아멘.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멘.
잠시 후에는 저희가 이제 또 꽁트도 해요. 네. 오래간만에 하는 꽁트라 더 어색할 수 있어요. 예전에도 어색했는데. <laughs> 아무튼 그 꽁트를 하면서 저희가 그, 아, 우리 젊은 친구들이 쓰는 단어를 쓰죠, 그렇죠? 네, 바로 급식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한 단어를 정해서 여러분들께 꽁트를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단어, 그 단어가 뭘지 지금 맞춰보시면 되는 그런 시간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단어도 이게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전 사실 잘 몰랐어요.
아, 정말요?
네, 몰랐어요, 전혀.
아하.
꼰대시구나.
<laughs> 네, 전형적인, 네.
예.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육 번 유형에 해당되더라고요. <laughs> 자, 아, 자, 정답이 뭘지 잠시 후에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잠시 후에 이제 저희 꽁트 시작할 거예요. 들으시다가 연기를 제일 못하는 사람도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저희가 한번 꼭, 바로 꽁트를 한번 들어볼 텐데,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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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수업 시간 다 돼가네. 아, 자, 얘들아, 수업 잘 들어줘서 고맙고, 학교 와서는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있고, 온라인 할 때는 시간 지켜 참가하느라 다들 수고 많다. 잉?
쌤, 그래도 이렇게라도 얼굴 보면서 수업하니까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남은 시간 동안 우리 반모하실래요?
아, 그래요. 반모예요, 반모.
아, 뭐?
반모?
자, 이제 문제 나갑니다. 요즘 세대들은 반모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데요. 반모는 어떤 의미일까요? 보기 드릴게요. 일 번 두부 반모, 이 번 반장 모임, 삼 번 반말 모드, 사 번 탈모가 반만 온 현상.
<laughs> 아, 저는 이 보기 보고 다시 한번 빵 터졌네요. 네, <laughs> 정답이 뭘지. 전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두부 반모 쪽이나 탈모가 반만 온 현상 쪽으로 <laughs> 꼽지 않으실까 생각되는데.
학생들이니까 반장 모임일 수도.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자, 정답이 뭘지, 이 반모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지 지금 정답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실제로 그 송 목사님은 학교에 계신데 친구들이 많이 쓰나요, 이 단어를?
예, 예. 제가 옮겨간 학교는 아직 수업을 몇 시간 안 해서 모르겠고요. <laughs> 제가 이제 집에서 물어봤는데 우리 애들, 집에 애들 좀 많아요.
네.
연인인데 우리 애들은 다 알아요.
아, 진짜로요?
음.
예, 근데 우리 집사람은 반장 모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요?
예,
아, 애가 넷을 키우는 어머님도 모르시는군요.
예, 모르죠.
음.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들어보니까 중고등학생보다는
네.
네.
초등학생이 잘 쓰는 단어 같아요.
아, 초등학생이 이 단어를 많이 써요?
어.
예, 예.
네.
아, 그래요? 이정희 목사님 알고 계셨어요?
요즘 저는 요거 얼마 전에 티비를 보고 그때 티비 때문에 알았는데 이 저기 중학생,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이걸 이제 사용하더라고요.
네. 아, 진짜로요?
음.
좀 저학년 친구들이.
오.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말인가 보네요.
어허.
고등학생 친구들보다는.
요즘 고등학생들은 또 이제 아이들이 보니까 이 급식체를 본인들 좀 약간 좀 어른이라고 잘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잘 안 쓰려고 하는군요.
예, 좀 이렇게 격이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걸로 꽁 타고는 우린 뭐가 되나요? 그렇죠? <laughs> 아.
저 정말 어린 다음 세대를 위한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사삼칠오 번님 문자 주셨어요.
보기가 재밌네요, 오늘. 어, 반말 모드 아닐런지요? 대충 찍었어요. 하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보통 시험 볼 때는 보면 대충 찍는 분들이 많이 맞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사육구공 번님.
네, 정답 보내주셨고요.
자, 일삼칠구 번님.
네, 보기 다시 주세요 하셨어요. 터널 지나셨다고.
아, 터널 지날 때 라디오 안 들으면, 아, 이 힘든 거 제가
야,
아우, 안타깝네요.
알아요. 이런 다 겪어보시지 않으셨어요?
네.
아,
결정적인 순간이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요즘에는 괜찮은데 예전에는 기차 타고 갈 때 터널 지날 때 그 안 들려가지고 그 전화 끊어주고 막 그러잖아요. 한참 동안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터널 지나면. 아, 그 세대 아닌가요, 다들? 아, 공감 못하시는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저 그때 핸드폰이 없어서, 예.
<laughs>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히고 계십니다.
그래요. 네. 그래요.
네.
네.
문제가 좀 쉽나요?
아니요, 아니요, 어렵습니다.
아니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어렵습니다.
저희의 대화 속에서 정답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저는 그 보기 사 번을 영혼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laughs> 영혼을 그 반영한 건가요? 아니면 본인의 삶을 반영하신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반반입니다.
네, 그래요. 아, 지금 뭐 문자창에 난리가 났습니다. 아, <laughs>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단어를 몰라서 그 초록창에 검색해 보신 분들도 있는데 이 검색하면 이게 나오네요.
아, 나 요즘 초록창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뭐, 뭐 어떻게 잘 돼 있나요?
아, 어떻게, 아, 예. 그걸 쳐보시면 아는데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네. 아,
예수님이 누구냐 물어보면 설명이 되게 잘 나와요.
아, 그래요?
구원이 뭐냐 물어봐도 잘 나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 쳐본다는 말씀 말고 이제 그 입력해본다.
아, 입력해본다. 타자를 두드려본다.
<laughs> 두드려본다.
네, 글자를 좀 적어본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할 일은 아니고요. 자, 이주인님 연락 주셨어요.
옆에 있는 초등 아들이 반말 모드 하고 얘기하면서 빨리 보내라고 하셨대요.
역시 초딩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초딩들이 많이 알고 있네요. 자, 이천삼백오 번은 송 목사님께서 한번 읽어주시죠.
예, 정답을 보내주셨고요. 오늘 딸 등교하는 날입니다. 친구들과 안전하게 즐겁게 보내다 오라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월촌초 박지민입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전하게 즐겁게 또 보내다 오라고 사랑한다는 말씀 한번 주시죠.
사랑합니다.
아니, 초등학생한테요? <laughs>
<laughs> 좋아해서. 좋아해서.
아, 참 재밌네요. 딸 깨워서 물어봤던 이런 분들 계신다니까요. 그래서 딸을 깨웠어요.
아,
이천삼백오 번.
야, 근데 일어나자마자 답을 말하는 딸도 대단하다, 그죠?
<laughs>
정답 몇 번이야?
<laughs> 순종하는 딸이죠. 순종하는 딸.
그렇죠. 반수면 상태로 할 것 같아요.
네.
자, 사천삼백칠십오 번.
<laughs> 우리 부부가 존대하기로 한 지 어느새 이 년 돼가는데요. 서방님께서 슬슬 반모합니다. 나도 반모 하셨어요.
오, 이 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반모를 안 하신다고요?
근데 실제로 이 다음 세대 사이에서 반모는 친밀함의 표현이래요.
예. 아, 진짜로요?
음.
친해지면 이제 들어갈까? 이 정도 분위기. 예.
아.
반모?
아, 목사님 저랑 반모하실래요?
아니요, 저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색한 사이가 좋습니다. 예.
다시 봐도 보기가 재밌네요. 이 보기 오늘 출제자는 송명민 목사님께서.
예.
학교 옮기시고 나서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메시지를 들어볼 텐데 오늘 몇 분짜리 준비하셨나요?
오늘 한 삼 분 십오 초 정도?
삼 분 십오 초.
예.
제가 비지를 한 사 분짜리로 만들어 놨으니까 요 안에는 맞추실 수 있겠죠?
예, 가능합니다. 예.
네.
아, 유월 이십육일 이후로 처음입니다. 아, 그동안 코로나십구, 또 폭염, 태풍 등 일도 많았죠. 사실 그 기대하는 바로는 이쯤 되면 뭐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또 이 학기부터 교회 예배도 회복되고 실제로 학교에서는 이 학기부터 전면 등교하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마음처럼 되진 않았습니다. 어, 아까 말했지만 저도 개인적으로 큰 변화가 있었는데 어, 이천팔 년부터 시작한 경북여자상업고등학교 교목사역을 마감하고 어, 구월 일일자로 대구 제일고등학교 교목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이제 삼 일 근무했는데 아직 어리버리하는 중입니다. 어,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두렵기도 하고 또 동시에 설레기도 합니다. 제가 사역지 이동을 준비하면서 그 토드 휘테크라는 분의 글귀가 참 마음에 와닿았고 마음에 새겼습니다. 짧은 문장인데요. 이런 말이에요. 마음을 얻으라, 그 다음에 가르쳐라. 우리가 금요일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방송하고 있는데 어, 정말 중요한 것은 여기서 나오는 다음 세대 쓰는 단어 하나 잘 외워놓았다가 적재적소에 빵 터지게 써먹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대하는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오늘 제가 본문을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잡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우리 인생들을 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죄를 짓고 타락해 소망 없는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고 자기의 생명을 온전히 드려 하나님과 인생 사이에 가로막힌 담을 허무시고 끊어진 두 관계를 연결하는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높고 높은 하나님의 자리에서 우리 인생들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명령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동일한 모습으로 낮아지시고 우리가 딛고 있는 땅을 함께 밟으시고 우리의 눈을 맞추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막혔던 것을 허셨고 원수 맺은 것을 풀어주시는 화평, 즉 사랑이 되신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고민하는 그리고 이들을 사랑하시는 모든 사역자나 교사 여러분, 그리고 자녀 때문에 사랑하면서도 마음의 근심들이 많은 부모 여러분, 제일 우선해야 될 것은 다음 세대를 다루는 기술 하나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얻는 것입니다. 또 동시에 다음 세대 여러분에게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교역자나 선생님, 그리고 여러분을 지키시는 부모님들에게 먼저 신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이 전하는 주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으로, 그냥 아까 했던 그 꼰대들의 잔소리가 아니라 나를 사랑해서 하는 생명의 말씀으로 들려지기 시작할 겁니다. 무턱대고 반말한다고 친해지는 것은 아니죠. 먼저 신뢰가 형성되어야 떡볶이 먹는 것도 카톡으로 서로 문자하는 것도 부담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중요하죠. 먼저 마음을 얻은 다음에 해야 되지 이것 한다고 행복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동시에 사람과의 관계 이전에 하나님과의 막힌 담은 없는지, 이미 예수님께서 허무신 죄의 담, 허물의 담, 욕심과 중독의 담을 내가 억지로 억지로 다시 쌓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담이 허물어지고 또 허물어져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온전히 임할 수 있고 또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될 것입니다. 회복과 부흥의 은혜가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강력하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우,
시간은, 시간은
어,
이제까지 하셨던 분들 중에 시간 지켰던 분들이 많지 않은데.
딱 삼 분.
안 봤잖아.
맞습니다. 삼십, 삼십삼, 삼십삼 분 오십 초 정도 났거든요.
네.
제가 근데 시작을 삼십 분 조금 넘었는데 보니까 삼 분 한 사십 초 정도 하셨습니다.
됐어. <laughs> 아, 다행이다. 야, 반장 모임이 있긴 있네.
<laughs> 네, 반장
꽤 있다, 반장. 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더라.
네, 소망의 노래로 함께했습니다. 목마른 내용은 듣고 왔고요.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육 분 칠 분 이제 막 돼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문제도 드렸고 목사님 메시지도 듣고 왔어요. 목사님이 시간을 잘 지켜주셨어요. 그렇죠?
예.
네, 옆에서 계속 그 이 목사님이 시간을 재고 계셨는데 <laughs> 아, 그렇죠.
제 목사님 얼굴보다 시계를 계속 보고, 네네.
메시지를 정확히 거의 뭐 한 삼 분 만에 끊어주셨습니다. 아, 이렇게 짧은 메시지도 은혜가 될 수 있네요. 그렇죠?
강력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아, 옆에 있다가 제가 진짜 은혜를 받아가지고 시계 보는데도 그냥 거의 전달 잘 되더라고요.
네, 도전 아, 은혜 받으셨어요? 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보내주시고 계신데 문자 소개 한 번 더 해볼게요. 사천오백구십육 번 또 이렇게 연락 주셨어요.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선순위의 중요함 정말 동감해요. 수험생 엄마입니다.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며 살아야 할지 고삼 아들 정창민 군도 기도하며 그 순위를 결단하며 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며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하셨어요.
아, 저는 이제 네.
저도, 저도 수험생 아빠입니다.
갑자기요? 네.
<laughs>
갑자기는 아니고 십구 년 전에 애를 낳았으니까 이제 그러죠.
<laughs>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아, 근데 그 수험생 그 자녀를 키우고 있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목사님. 그렇죠?
예, 좀 마음이 늘 짠하죠.
그렇죠.
음.
더군다나 올해는 더더욱 이럴 것 같아요.
애들 말로 지금 고삼은 저주받은 세대예요.
예. 아,
아.
자기 스스로 그렇게 말해요.
네.
약간 자기 공부를 좀 덜 하는 거를 커버하려는 마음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한데 좀 안, 짠하죠.
<laughs>
예.
아, 참 자녀들이 그런 얘기 오갈 때 우리가 정말로 축복을 많이 해주고 또 위에서 격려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 네, 우리 창민군도 그런 의미에서 좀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이렇게 많이들 연락을 주셨는데 이분들 중에서 일단은 저희가 시작하면서 출석 체크 퀴즈 문제 드렸는데 요 문제 정답 좀 가르쳐드리고 한 분 좀 고를게요. 정답은 바로 상한갈대였어요. 어, 어, 많은 걸 꺾을 수 있겠지만 <laughs> 상한갈대가 정답이었고요. 상한갈대라 연락 주신 분들 중에서 지금 송 목사님이 지금 학교 때문에 빨리 일어나셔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요.
그래서 송 목사, <laughs> 송 목사님께서 한 분을 좀 골라주시면 선물을 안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 네, 더 올려드릴까요?
예. 아니, 아니요. 나왔네요. 답은 나왔네요. 예.
네. 자, 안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 골라주시면
예. 오늘 상, 상 받으실 분은 구칠칠삼 번입니다.
자, 구천칠백칠십삼 번.
삼 번.
자, 구천칠백칠십삼 번에게 저희가 이제 준비한 선물 좀 먼저 드리고요. 좀 전에 그 반모의 뜻은 저희가 프로그램 마칠 때 정답도 가르쳐 드리고 선물도 고르도록 할게요. 반모라는 말의 뜻은 뭘까요? 일 번 두부 반모, 이 번 반장 모임, 삼 번, 사 번.
반말 모드, 탈모가 반만 온 현상.
네, 자, 정답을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이제 그 목사님을 먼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목사님.
예.
네.
가야죠.
아, 그렇죠. 네.
아, 아쉬워요.
네, 아, 아침에 가셔가지고 오늘 그 간부회의가 있으시다고.
간부시거든요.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한 분과 지금 함께 방송하고 있는 중입니다.
간 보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목사님 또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하고 다다음 주에 뵙겠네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 학교 가면서 듣겠습니다.
네.
계속.
아, 진짜로요?
예. 어, 들어야죠, 당연하게.
그렇죠. 안 들으면 안 되죠.
걱정이 돼서 들어야 됩니다. 예.
다른 얘기 할까 봐.
예, 예, 예.
<laughs> 그래, 알겠습니다.
설교가 좀 이상했다 이럴까 싶어서 꼭 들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목사님은 보내드리고 이정희 목사님 그대로 계시죠?
네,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하고요.
예, 고맙습니다.
네.
다음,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을 잘 맞춰주셔서.
급하지 않으시겠죠, 이 친구?
네, 있습니다.
제대로 고쳐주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